야야야야! 너 또 형 때리고 있었지? 사람 좀 그만 괴롭혀. 니네 왜 이렇게 싸우냐?
아, 아버지 그만 스트레스 받으시고 아버지 제가 그 공기 좋은 지리산에 집안 채 드릴 테니까 거기서 편안하게 사세요 아버지.
아이, 웃기는 소리 하고 있네. 아버지는 내가 거기 바다 보이는 해남, 땅끝말 해남에 내가 모시고 살 거야.
아니 아버지 공기 좋은 지리산이야.
아니야, 바다 있는 해남이야.
지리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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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리산.
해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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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남.
한남동 더힐! 한남동 더힐! BTS가 사는 한남동 더힐! 같이 이웃 사촌이고 싶다고! 문나이 버터, 프랑스 고메 버터, 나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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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eak it down!
어우, 예, 아버지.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도대체?
아이,
니들 이런데 손녀딸이 뭘 보고 배우겠냐?
아이, 많이 배우, 잘 배우.
아유 진짜.
왔다.
님들 hi요! 제가 진짜 오랜만에 상담소를 찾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마술을 준비했는데요. 아빠 이거 잡아주세요.
그래. 그래.
자, 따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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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란.
이야.
여기 있는 이 하트가 이렇게 하면 여기 있겠죠? 하지만 따라라란 여기 있습니다.
그렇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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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야, 오!
<laughs> 악플 달지 마!
오!
아, 악플 달지 마! 아, 우리 할아버지 마술 보고 놀란 오랑우탄 아니라고!
잠깐만, 잠깐만. 너 왜 그렇게 크게 웃냐, 너 혼자? 야,
아니라고!
아니,
아, 우리 할아버지 얼굴 하마가 두 번 씹다 뱉은 코코넛 아니라고! 아니야! 왜 우리 할아버지?
예, 아버지.
어떤 놈이 그런 얘기를 해?
사람들이 엄격해요, 할아버지!
아, 왜 나한테만 엄격한 건데?
그러니까!
만인한테 엄격해야지.
아, 우리 할아버지 틱톡 챌린지 잘하잖아요.
맞아.
할아버지 한번 보여주세요. 틱톡 챌린지 큐!
그렇게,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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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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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악플 달지 마! 악플 달지 마! 아, 우리 할아버지 연날리고 해발개 웃는 정상수 아니라고! 나 갈 거야.
야, 찐으로 열받았어.
아유, 그래.
야, 공부나 좀 열심히 해 좀. 알았어. 아유, 진짜 미치겠네.
아, 용돈이나 주시고 얘기를 해요.
아유, 야, 그러자 선생님 왜 안 오시냐?
아, 그래. 선생님은 언제 오시는 거야? 오느냐고 선생님은.
아유.
아이고, 선생님 오셔. 아이고, 아이고, 선생님. 아이고, 예. 이야, 이야.
오, 선생님. 오, 선생님. 오, 이게 잠깐만.
야.
이거 인형 뽑기인가요? 선생님, 잠깐만요. 선생님, 선생님, 잠깐만. 인형 뽑기였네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벽 치면 금짝 가는 내 새끼 부르면 언제든지 오는 형, 오는 형입니다.
아우.
이야, 얘네들 때문에 아주 싹수가 노래요, 선생님.
싹수가 노란 게 아니라 용명이는 팬티가 노란 걸로 보여집니다.
아, 예, 맞아요.
맞아, 맞아, 정확하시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니, 아, 얘네들이 생각이 없다니까요, 선생님.
맞아요.
미치겠어요.
아, 저도 가까이 있는데 이거 미치겠어요. 아, 미치겠어요.
아, 선생님 진짜 왜 그러세요? 이게 선생님!
아, 왜? 하늘 보세요. 하늘 보고 얘기하세요. 하늘.
선생님! 왜 그러시는 거예요, 도대체?
야, 아, 정상수 씨.
선생님!
아, 저기 뭐야?
아유, 아버지!
아버지 안 돼요. 아버지가 저요.
아, 그게 아니라서 속상해 죽겠다니까요.
왜요? 뭐가 문제인데요?
아, 사실 얘네들 없이 살았어요.
아이고.
제가 아플 때는 사실 저는 그냥 얘네들 먹이려고 흰죽만 먹었어요. 근데 얘네들 감기라도 걸리고 어디 아프면 얘네 <laughs> 어디 아프세요? 얘네들 삼계탕 먹였어요.
와, 삼계탕.
저는 그리고 흰죽만 먹이고 얘네 아플 땐 삼계탕을 또 먹이고.
와, 삼계. 아, 삼계.
그러니까 저는 아플 때 흰죽만 먹이고 여기 삼계탕.
와, 와, 삼계.
흰죽, 삼계탕.
와,
삼계탕 내리고 흰죽 올리고 흰죽 내리고 삼계탕 내리고 삼계탕 올리고 흰죽 내리고 삼계탕 국물에다가 흰죽을 싹 싸가지고 삼계탕 국물 흰죽 싸가지고 그 열무 하나 넣어가지고 거기에다 은행 그것 한쯤에 올려가지고
고기는 어딨어? 고기는 어디다 놨어요? 고기 어디다 놨어요? 정상수 씨, 아니 김용상수 씨, 용상수 씨, <laughs> 고기 어디다 놨어요?
나 무슨 포크레인이 잡는 줄 알았어. 어휴,
어디 있어?
아, 선생님!
하늘에!
아, 선생님 장난하지 마시라고요. 나 진짜 얘네들한테 좋은 아빠였는데 왜 그러죠, 선생님?
맞아.
좋은
예, 맞아요.
맞아요.
아빠였다.
예, 맞아요.
예.
그렇다면은 과연 좋은 아빠였는지 아이들에게 물어볼게요.
아, 그래요. 한번 물어보세요.
자, 아버지의 좋은 점이 뭐예요?
네가 얘기해.
그래.
아니야, 형이 먼저 얘기해.
네가 얘기해.
아, 형이 얘기해.
네가 먼저 얘기해.
아, 형이 얘기하라니까.
난 없으니까 네가 얘기하라고.
누굴 있는 줄 알아, 형이 얘기하라고! 아유, 진짜, 아유, 진짜, 형이 좀 얘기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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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얘기하면 될 거 아니야. 내가 어떻게 하냐고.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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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요.
아빠 죽으면, 아우,
내 번 얘기해. 하지마요. 내 번, 내가 너 나와, 나와,
어디 때려? 아니, 잠깐만요. 아니, 잘못했습니다.
선생님,
하지 마요. 내 번 얘기해.
아니 선생님 내 아들을 그렇게 때리면 어떻게 돼요?
그거를 왜 보고만 있어?
아니 선생님,
우와, 어머, 어머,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선생님 가족관계 증명서 떼어봐요.
왜요? 아무 그게 처음 보는 사람이에요.
아니 가족관계 증명서 떼오라고요. 아니에요. 그 밑으로 호적으로 뭐가 있을 거예요.
아니, 없어요.
없어요? 저는 우리 엄마한테 착한 아이였는데 얘네들은 왜 이렇게 컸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면은 용명이는 엄마에게 어떤 아들이었는지 우리가 상황극을 통해서 알아볼까요?
예. 아, 그럴까요? 나 용명이?
에이, 나 용명이 엄마.
어머 어머.
용명아, 용명이는 뭐가 되고 싶어?
엄마, 난 커서 나중에 나사에 취직할 거야.
나사는 무슨 대가리 나사 빠지는 소리하고 나빠졌네 이 새끼야. 네가 뭔 놈의 나사요?
나사 취직할 거야.
뭐 나사요? 그래, 너 나사 들어가. 나사 취직해서 그 우주 가. 우주 가가지고 그 지구 들어오려고 그 이렇게 기웃거리는 외계인들 있으면 다 한 명씩 대가리 잡고
아, 진짜.
지구 들어오면 그 꼴 당한다고 보여줘. 하면 되겠네. 너 나간 김에 돌아오지 마. 어?
완전 사이언스로 심하네.
아, 무슨 사이언스?
아, 제가 뭘 도대체 그렇게 잘못했길래 그러세요, 선생님?
아직도 용명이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고 있어요. 그러면 거울 효과라고 있습니다.
거울 효과.
용명이의 모습을 제가 그대로 보여줄 테니까 뭘 잘못했는지 느껴보는 거예요.
거울 효과, 이거 확실한 효과야. 맞아, 맞아.
용명이 하루를 보여줄게요.
네네네.
나 용명이
맞아.
아침에
젊은 친구들과 개그를 하려면 <laughs> 허리를 펴야겠지. 에이, 젊은 친구들이 오기 전에 빨리 펴야겠다.
아, 잠깐만. 나와봐.
저기 진호가 오잖아.
나와봐. 묘사가 너무 적나라하잖아.
허리가 펴졌으니 친구들에게 입냄새를 들키면 안 놀아주겠지?
맞아, 맞아.
이 정도면 가그래. 잠깐만. 이거 마시는 거 아니야, 이 정도. 너 이 정도로 표현하고 싶냐? 내가 이 정도로 했다고야.
코미디 빅리그에 왔네. 잠깐만, 저거 누구야? 양배차 아니야? 양배차.
아, 맞아.
야,
내가
맞아, 맞아.
비켜. 내 자리야, 비켜.
항상 그래.
아하이, 비켜, 비켜. 야, 너 꿇어.
맞아, 맞아.
의자 만들어. 아, 의자 이거 있잖아. 이거 만들어. 아, 양배차 안 들어.
아, 맞아.
맞아, 맞아.
야.
쟤 누구야? 쟤 뭐야?
맞아, 진짜.
쟤 뚜비 누구야? 양배차 친구야? 쟤 누구야? 야, 아이고 세윤이구나.
맞아.
아이고, 우리
맞아.
맞아요, 맞아.
세윤이가 왔구나.
이거 맞아 이거.
세윤아, 여기 한번 앉아봐봐. 세윤아, 세윤아, 1박 2일 언제 꽂아줄 거야? 10박 11일째 날짜를 빼놓고 있는데. 딸랑딸랑. 여기 대가리 몇 개 안 남은 걸로 딸랑딸랑.
대가리 그냥
딸랑딸랑 딸랑.
아주 그냥 간다. 영화제 가도 되겠어.
용명이의 모습이에요.
아, 이게 나의 모습이에요? 근데 언제 나 세윤이한테 안 그래요. 친해서.
친해요?
아, 그럼요.
야, 용명이 형.
아,
왔네, 왔네, 왔어.
어. 아, 뭐야, 왜 이래?
세윤이 왔구나. 세윤이 왔구나.
아, 왜 이래?
세윤이 코빅의 그둥 문대상 세윤이 왔구나.
아, 아, 일어나, 왜 이래?
세윤이 왔구나. 세윤아, 세윤아 여기 일로 여기 앉아.
어, 어,
세윤아, 세윤아, 세윤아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세윤아 여기.
의자 있잖아.
아, 여기, 아, 세윤아 빨리 여기 앉아. 야, 사람 곤란하게 하지 마. 세윤아 빨리 앉아. 세윤아, 세윤아, 세윤아 이러는 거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빨리, 세윤아 빨리 앉아. 세윤아 빨리 앉아, 빨리 앉아, 빨리 앉아.
야.
아, 의자에 저기 앉으면 되는데 왜 그래?
끼끼끼끼끼끼끼.
오, 뭐야?
어우, 이제 이 허리 못 쓰는 것 같은데.
하늘!
와, 하늘에.
하늘!
아, 아,
형, 이건 나 안 가르쳐줘.
아, 그래서 즉석에서 하라고.
아, 하늘!
이거 하늘이 정말 나
아, 사실 여기까지는 안 가르쳐줬는데.
아, 있는데. 하늘!
아, 아.
왜 안 믿지?
하늘!
용명이가 나아졌어요.